이번 판 하고 싶었던 게 야마토였는데 야마토 포기하겠습니다. 안 돼요. 이거는 악몽은 힘들고 제가 신모드 해볼게요. 신모드 해보지 뭐. 이거 나미가 먼저가 아니라 저걸 했어야 됐다. 아, 나 이거 좀 실수했다. 아까 액트를 그냥 찍을걸. 생각이 짧았네. 액트 딱 찍었으면 선이 한 두 개만 쓰고 나오지 않았나? 질러야겠다. 준이 빠르지. 빠르지. NL 떠주나? NL 떠줘도 thank you겠다. 지금 상황에서. 입치트 좋았어. 다 얻을 순 없구만. 컷. 어우, 야, 키드. 야, 미친. 이건 아니지. 이 자식아. 그래, 상기 가자.
Which way?
말도 안 되네. 실망이야. 전판도 그것도 잘 먹은 편인데, 이씨. 패가 비싸다 보니까. 이러면 내가 어떻게 로우를 안 뽑니. 진짜. 신기방기네. 나갈까? 레일리? 피셔 타이거니? 이네코? 네코? 아씨. 로우냐, 네코냐? 들어가고, 안 쓸 거야. 오케이, 3로우 가고 그냥, 이번 판 그냥 노블로초 하겠습니다. 졸라 열받네, 그냥. 게임인가 싶네. 스벌 game. 그래, 네코 해줄게. 이네코 2로우 하겠습니다. 저 원래 야마토를 하고 싶었는데, 그냥 노블로초 할게요. 그냥 개빡친다, 그냥. 게임. 사전설입니다. 아니, 파괴왕 되는 것도 되게 웃긴데? 그냥 기분이 졸라 나빠, 아주. 파괴왕 되는 것도 기분 나빠.
Show me the path.
I grow impatient.
Hello.
I'm blind, not deaf.
전설의 3로우. 야, 30라운드에 로우 얘 3개예요. 그래, 네코마무시도 하나 더 찍을게. 루피 찍어도 상관없긴 한데. 해가? 토끼 나온다고? 나 글을 읽었는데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 나오나 보다, 그럼. 니네가 맞겠지 뭐. 후지토라부터 보는 게 좋을지도.
What's the holdup?
어? 후지토라 가라고 해주네. 또 화나지. 크로코다일.
There's no time.
거기만 있으면 되는 거니? 나 초파도 많다 얘야.
Get on with it.
좋다. 루피 버기? 오케이. 깔끔해, 깔끔해.
Greetings, my lord.
무한버기. 좋았어. 보슬딩이 없는데. 검은 수염 아니면 그냥 검수 없이 제파? 검수 없이 제파로 해볼까요? 검수 없는 제파.
I'm blind, not deaf. You dare speak to me?
이감. 생각해보니까 제파가 아니라 사로우 아니야? 그냥 사로우 찍어버릴까? 제파 찍고, 그래, 사로우 도전. 자, 제파. 좋았어.
I can help.
에이, 선이. 이 얄미워.
I have better things to do.
Good.
I'm all geared up.
이 감은 뭘로 맞추냐?
We humans have to stick together.
조졌다.
All systems go.
조졌다.
I feel
보상을 최대한 안 쓸 건데 만약에 여기에서 네코마나 로우 나오면 써볼게요. 재밌을 것 같아? 안 쓸게요.
I'll do what I take. I'm blind, not deaf.
지지? 컨 절긴 했다. 생각하느라.
soon. We should move soon.
와, 이게 약해진 로우거든요, 여러분들.
I should move. My people must be avenged. What's the holdup?
이게 전 버전이었으면 더 셌겠지?
I feel it. I sense something. To know
약해진 겁니다.
Let's go.
네코마가 세지긴 했는데 솔직히 로우한테 비할 건 아니야.
Go. What is it now?
There are demons nearby.
자, 요런 clear.
My powers are ready.
신선했죠?
What do you want? Battle awaits.
돼지기 세요, 이거.
What lies before me? What are your orders?
I feel it. My people must be avenged.
I grow impatient. What you want me to do?
Is that all?
I answer the call.